반갑습니다. 더낙찰 TV 류여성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군포시 산본 신도시에 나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아파트를 보러 나왔습니다. 사실 현장 영상에서는요, 아파트를 많이 다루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파트는 이미 너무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오늘 아파트를 보러 나온 이유는요, 여러분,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상승의 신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시세 조사를 여기저기 해보면요, 확실히 분위기가 다릅니다. 작년하고 다르고요, 또 올해 초하고도 많이 다릅니다. 이런 부동산 상승기에서는요, 이미 자금이 충분하신 분들은 제가 큰 걱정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어느 아파트가 좋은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소액이신 분들이 조금 걱정이 되죠. 오랜 조정기가 끝나고 이제 상승기로 돌아서는 이 시점에 크게 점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놓치실까 봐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제가 사람이 사는 곳을 급지로 나눠서 죄송하긴 한데요, 우리가 투자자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조금 나눠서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순서대로 올라가는지 아셔야 됩니다. A급지가 올랐다라고 하면 그 다음 급지에 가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 급지도 사실은 상당히 좀 비싸죠. 그래서 내가 자금이 좀 충분하지 않다, 소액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다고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입지라도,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 다음이라도 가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요즘은 경매 아파트 낙찰가 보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사실 이런 상승기에는 경매 낙찰가가 계속해서 점점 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경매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입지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아파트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물건은 경기도 군포시에 있습니다. 군포시 안에서도 주거 밀집 지역인 이제 산본 신도시 안에 있어요. 이 산본 신도시는 일기 신도시거든요. 이게 산본역인데 산본역 중심으로 천구백구십 년 초중반에 진짜 여러 아파트 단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현재는 사만 이천여 세대가 지금 살고 있고요. 물론 다른 일기 신도시 대비해서는 세대수가 좀 적은 편이긴 해요. 근데 이 산본이 서울 접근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이 산본역에서 사당역까지 삼십 분이면 갈 수 있고요. 그리고 강남까지는 사십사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형 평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젊은 직장인이나 아니면 신혼 세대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리고 산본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금정역이 있는데 금정역에 지티엑스-C가 정차를 하거든요. 그럼 여기가 입지가 훨씬 더 좋아지겠죠. 가격 대비해서 좀 가성비가 있는 곳입니다. 시내로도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가 산본역입니다. 이 산본역에서 나오면 로데오 거리가 있거든요. 지금 오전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하루 유동인구가 십육만 명이거든요. 여러 가지 상권도 굉장히 잘 발달돼 있고 학원가도 잘 돼 있고 뭐 병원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좀만 가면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런 대형 상권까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삼 번 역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니까요, 오늘 물건이 있는 율곡주공 삼 단지가 바로 앞에 보입니다. 강 피디님, 걸어오는데 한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죠?
네.
지하철에서 충분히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게 율곡주공 삼 단지 바로 앞에 좀 올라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으면 좋은데 출입구가 없어요. 그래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돌아가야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물건이 이 삼백사십이 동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수막 때문에 가려 있어요. 이편한 세상 삼 번 에듀퍼스트. 자, 리모델링 주택사업 건축심의 통과됐다라고 축하한다라는 현수막이 좀 걸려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곳이 저쪽이거든요. 걸어오는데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럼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어요. 계단 타고 올라가면 오늘 물건이 있는 삼백사십이 동이거든요. 그럼 삼 분역에서 도보로 다 해봤자 한 십 분 정도면 올라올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걸어 다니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래서 삼 분역에서 버스 타고 오셔도 괜찮죠. 그럼 올라가 볼까요? 우선 오늘 물건 경매 정보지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물건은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건물 면적 십오 점 육 평 전용 오 하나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삼억 육천사백에 나왔고요. 현재는 한 번 유찰돼서 이억 구천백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권리사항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 팔월 사일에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이하 모든 권리는 소멸됩니다. 그리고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권리상이 아무 하자 없는 바로 입찰하셔도 되는 물건입니다. 바로 이어서 오늘 물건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어진 삼십 년 된 오래된 구옥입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나무들이 굉장히 좀 우거집니다. 굉장히 우거져요. 지금 햇빛이 굉장히 강렬한데 이 안에 들어오면 나무 때문에 그늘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좀 시원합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좀 보시면 사실 여기에 지하 주차장이 없어요. 지상에 주차장이 있는데 지금 오전 시간이라서 일부 이제 차 댈 데가 몇 군데 있긴 하거든요. 분명히 이게 저녁 시간 되면 거의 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장은 상당히 좀 불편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다만 오늘 물건이 리모델링 진행 중에 있거든요. 그럼 이 주차장은 굉장히 깔끔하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해결이 될 것 같아요. 리모델링 관련해서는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예전 그대로 알루미늄 사용하고 있는 게 있고 또 일부 샤시를 바꾼 데도 좀 보이시죠. 오늘 물건이 십삼 층인데 보시면 그냥 예전 알루미늄 샤시 그대로 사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샤시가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샤시를 안 바꾸고 내부만 좀 인테리어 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물론 이제 안에 내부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여기 향이 서향입니다. 대부분 이제 남향으로 조금 되어 있긴 한데 서향이라 좀 아쉬운 점은 있어요. 근데 서향이 또 장점은 있습니다. 해질 무렵에 굉장히 아름다운 주황색 햇빛이 막 들어오죠. 저는 오히려 서향을 선호하긴 하거든요. 우리 아파트 한번 <laughs> 들어가 보시죠. <laughs> 오늘 재활용 수거하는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관리나 이런 거는 충분히 좀 잘 되고 있어 보입니다.
우편함은 중간에 한 번씩 좀 바꾼 것 같은데요. 여기가 천삼백일 호였죠. 우편물이 좀 쌓여 있네요. 오, 생각보다 좀 많이 쌓여 있는데 현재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타고 좀 올라가 볼게요. 일 층 로비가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오, 아래 불이 들어오는데요. 최신식 엘이디가 <laughs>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삼십 년 전에 지어졌잖아요. 층이 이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두 대 있거든요. 크기도 괜찮아요. 십삼 인승이에요. 물론 이제 스타일이나 느낌이나 이런 건 좀 옛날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도 중간에 뭔가 계속 관리는 잘 해왔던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나오시면 복도가 있는데, 아, 여기는 이제 비상계단 보시면 급할 때는 엘리베이터 말고 이런 계단으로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확실히 옛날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이어트하고 운동하시는 분들 일 층에서 십삼 층까지 올라오시면 상당히 또 운동이 되잖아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간에 페인트나 이런 거는 한 번씩 다 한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해요. 문도 페인트질을 한번 한 것 같고요. 저희가 계단식이 아니라 복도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세 개 호실, 또 이쪽에 사 호부터 육 호까지 이렇게 세 개 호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좀 쾌적할 것 같아요. 내부 들어가 보면 이게 또 복도에 샤시가 되어 있잖아요. 물론 이게 굉장히 예전에 해가지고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긴 해요. 근데 이거 있고 없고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제가 이게 방충망까지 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문 열어놓고 모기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방충망 설비까지 굉장히 좀 잘 해놨네요. 네, 여기가 천삼백일 호고요. 아무것도 지금 부착은 안 되어 있어요. 어, 누가 이거 테이프 붙여놨는데? 아, 예, 그냥 다른 명함입니다. 경매에 관련된 사람이 다른 거 붙여놨다 했더니 이렇게 살짝 이렇게 붙여놓으면 땅바닥에 바로 떨어지지 않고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도 부착해 놓긴 하거든요. 그리고 문은 진짜 옛날 느낌의 문입니다. 근데 중간에 살짝 페인트는 한 번 다 한 것 같아요. 벽이랑 문이랑 전체적으로 다 한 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샤시는 지금 방충망은 알루미늄인데 이건 또 피브이씨거든요. 옛날 거 그대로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내부에 들어가 봐야지 내부 손을 좀 댔는지 수리를 했는지 여부를 알 수 있거든요. 또 굉장히 좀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부 수리 상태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거든요. 내부는 보시는 게 좋고, 또 오늘 물건은 방이 현재 두 개, 거실 하나, 또 화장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율곡 주공 삼 단지에서는 가장 작은 평형이거든요. 이십이 평형. 뭐 혼자 살기에는 굉장히 크고 아마 신혼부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옆집 보면 지금 유모차 두 대에 뭐 애기 자전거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애기 있는 집까지 좀 커버할 수 있는 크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반대쪽 호실로 와보면 지금 뭐가 없죠?
창이 없어요.
네, 현관에 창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파트 전체적으로 한 거 같지는 않고요. 오늘 물건이 있는 곳만 예전에 좀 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다른 데를 살펴봐도 없는 곳이 대부분이네요. 보니까 확실히 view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녹색이 주는 느낌들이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산본 신도시잖아요. 산본 신도시는 일기 신도시죠. 일기 신도시가 작년부터 뭐 일기 신도시 특별법, 그리고 선도지구 예정 뭐 해서 여기저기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물건이 있는 이 율곡주공 삼 단지는 해당 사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율곡주공 삼 단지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모델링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건축 심의까지 완료가 됐고요. 사업계획 진행 단계가 있거든요. 근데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선도지구 지정도 사실은 물음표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리모델링을 my way로 진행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쉬운 거는 리모델링이기 때문에 재건축하고는 다릅니다. 재건축을 하게 되면 요즘 신축 아파트를 새로 짓는 거기 때문에 신축 구조의 느낌이 날 텐데 이 리모델링 아파트는 그렇진 않아요. 기존에 그냥 골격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보다 조금 한 뭐 삼 평에서 사 평 정도 늘어나는 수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오늘 물건은 굉장히 좋겠죠. 지금 현재 방이 두 개 있는데 그 정도 크기면 방을 하나 더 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방이 세 개잖아요. 확실히 방이 두 개하고 세 개는 가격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아쉬운 거 두 번째는요, 리모델링이라서 일반 분양을 많이 못해요. 총 세대수가 이천사십이 세대인데 일반 분양이 이백팔십이 세대 하더라고요. 그러면 사업성이 조금 떨어지죠. 그래서 추가 분담금이 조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전체 사업비가 한 오천억 정도 예상이 되는데, 물론 이제 평형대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추가 분담금이 한 이억 원 내 정도 할 겁니다. 그래도 괜찮은 게 주변에 보시면 같은 평형대의 준신축에 가까운 아파트가 현재 한 칠억 중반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추가 분담금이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이억 이상의 시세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물론 지금 시기의 시세이긴 하죠. 그래서 지금처럼 상승기에는 가격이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또 내려가서 인근 주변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주공 아파트는 주공 아파트의 느낌이 좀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저희 집은 가난해서 그냥 단독주택에 살았는데 저희 친척분들은 주공 아파트에 살았거든요. 그때 느낌이 있고, 또 이게 지나가다 보니까 확실히 건축 심의가 끝나가지고 사업 인가를 위한 행위 허가서 징구, 주택조합에서 지금 징구를 하고 있네요. 조합 사무실 한번 가볼까요? 조합 사무실 가서 확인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동의율이 얼마나 됐는지.
어, 뭐 동의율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경매로 낙찰을 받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낙찰 받았을 때 현금 청산이냐 아니면 조합원 승계가 가능하냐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걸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재건축이든 리모델링이든 법적인 조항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리모델링은 그게 없어요. 그래서 조합하기 나름이거든요. 가서 물어봐야 돼요.
가서 그냥 솔직히 경매로 왔다고 물어봐도 돼요?
경매로 <laughs> 물어봐도 되고, 근데 이제 만약에 이게 여러 번 유찰됐다라고 하면 워낙 많이 질문을 받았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까칠하게 <laughs> 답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경매로 물어보셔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아파트 좀 보러 왔는데 부동산 얘기만 듣고 하기가 좀 뭐해서 그냥 한번 확인하러 왔다라고 물어봐도 되죠. 이쯤일 것 같은데요. 제 조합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요, 기존 소유자가 조합원 자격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 그대로 승계가 되고요. 만약에 신청을 안 했다라고 하면 낙찰받고 와서 바로 신청을 하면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현금 청산되지 않고요. 낙찰받고 나서라도 리모델링 되어 있는 아주 깨끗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받든 확정인가요?
어, 예, 확정이죠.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조합원 신청을 했으면 방법이 없어요. 그냥 바로 승계. 하지만 신청을 안 했으면 내가 현금 청산 받고 싶으면 신청을 안 하면 되는 거고, 하지만 나는 뭐 리모델링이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 와서 신청을 하면 되겠죠.
그럼 현금 청산의 장점도 있나요?
현금 청산의 장점, 바로 exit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감평을 얼마나 해줄 수 있느냐의 문제겠죠. 만약에 이게 뭐 재개발이나 이런 거라고 하면 예전에는 공시지가 기준으로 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요즘 가격을 좀 잘 쳐준다고 하거든요. 어차피 현 시세대로 그냥 현금 청산 대상일 거예요. 뭐 장점이라 뭐 할 만한 게 없네요. <laughs> 차라리 리모델링 아파트를 받아가지고 파는 게 훨씬 더 큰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물론 추가 분담금 한 이억 정도 발생을 하니까 내가 그 정도 자금이 안 된다라고 하면 지금 내놓던지 아니면 현금 청산 대상 당하던지 하는 게 낫겠죠. 그리고 저희가 아까 역에서 들어왔던 것이 후문이고 여기가 정문이에요. 정문 보면 여기 뭐 편의점도 있고 길 건너에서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길을 건너는 건 좀 아쉽긴 하거든요. 어쨌든 초등학교를 걸어갈 수가 있고 초등학교 바로 옆에 또 체육공원 시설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 나와서 공원에서 운동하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저희 집 근처도 공원이 하나 있는데 밤에 가면 사람들이 그렇게 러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 근처에 이런 체육시설이 있는 것도 굉장히 괜찮고, 또 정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보이겠다. 조금 더 와도 유치원밖에 보이진 않네요. 일부 학원도 있고요. 그냥 <laughs> 커피집이나 아니면 무인 아이스크림 아니면 편의점 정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산본역에 가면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으니까요. 귀찮더라도 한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좋은 상권들 이용하시면 되겠죠. 아까 어린이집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laughs> 애들이 킥보드 타고 다니나 봐요. 킥보드가 주차가 되어 있어요. 아파트 내에서 유치원 오려고 이렇게 킥보드 타면서 막 오나 봐요. 신기하네요. 정문에는 상가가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어 이거 좀 불편하겠다 싶었는데 오히려 아파트 지금 중간에 보시면 <laughs> 상가가 좀 있어요. 물론 오래된 건물이긴 하지만 약국도 있고 정육점도 있고 아, 여기 심지어 파리바게뜨까지 들어와 있어요. 후문에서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요, 또 학교들이 몰려 있어요. 보시면 여기 홍진 고등학교가 있고요, 홍진 중학교, 그리고 이 안쪽에서 보이시나? 홍진 초등학교까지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가 좀 몰려 있죠.
물론 오늘 물건이 있는 단지에서 초등학교까지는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 그게 좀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초등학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삼백삼십이 동이나 삼백삼십일 동을 좀 선호하겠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파트 한번 살펴봤고요. 또 중요한 건 시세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들어가서 시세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하나 좀 말씀드릴 게, 여러분들 부동산 시세 조사하실 때 바로 입주할 수 있는 물건인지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물건을 보시면 전세가 세팅이 되어 있고 갭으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실거주자 위주로 움직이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시장이 훨씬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 갭 투자자들도 들어올 테지만 지금은 이제 실거주 위주로 움직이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세 조사하실 때 명확하게 하셔야 정확한 매도가가 나오고, 그래야 우리가 입찰가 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십이 평 같은 경우는 지금 삼억 오천, 삼억 육천 사이.
수리가 좀 돼 있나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수리되어 있는 거예요?
수리 같으면 최소한 삼억 칠천 원 줘야 돼요. 구조도 모르시죠, 아예.
인터넷에서 좀 보긴 했는데
근데 인터넷으로 보시죠. 실물은 안 보셨잖아요. 구조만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이 거실,
발코니도 있구나.
이 지역난방이기 때문에 따로 제가 이제 이것만 조절을 하면 딱 좋아요. 신혼부부로는 이 정도 구조가. 방 두 개 별도로 거실이 따로 있으니까 주방이랑.
제가 이제 부동산에 들려서 시세도 좀 확인을 했습니다. 이게 전 고점이 오억 구천오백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지금 이제 많이 내려와 가지고 삼억 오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고점 대비 뭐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정도 지금 빠진 상태인 거죠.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시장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그 정도까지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리 거의 안 됐다라고 봐야 되는 물건이 한 삼억 오천 정도 매물이 좀 나와 있고요. 좀 수리가 됐다라고 하면 삼억 칠천 정도까지 봐야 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전세 매물이 또 많지도 않습니다. 전세 매물이 많지 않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고, 지금 이억 삼천 넘어서 이억 삼천에서 이억 사천 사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을 단기로 접근하신다라고 하면 물론 대출 여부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내 투자금 한 칠천에서 팔천 정도면 충분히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지금 당장은 수익이 안 나 보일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단기 매도를 해도 한 시월, 십일월쯤 되거든요. 그때 가면 가격이 어느 정도 좀 올라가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부동산 상승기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세 세팅을 해야 되는데, 전세를 맞추면 그래도 내 투자금이 한 팔천에서 구천 정도는 좀 묶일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시간을 들인 만큼 충분한 시세 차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물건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부동산 상승기 시작되는 시점에 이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소액으로 접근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입지가 좋은 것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순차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순차적으로 올라갈 때 충분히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일기 신도시, 삼 번 신도시에 있는 물건입니다. 이 산본역까지 오 분이면 걸어갈 수 있고요. 이 산본역에서는 강남 접근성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산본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금정역이 있거든요. 금정역에 지티엑스씨가 들어오죠. 그러면 입지로서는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요, 오늘 물건은 또 리모델링 추진 중에 있습니다. 물론 추가 분담금이 더 들어갈 수는 있긴 하지만 더 큰 시세가 올라갈 여력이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곳이 구도심이다 보니까요, 이런 생활 인프라나 상권 인프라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활하기에, 거주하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재건축하고 리모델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오늘 물건은 재건축이 아니고 리모델링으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요즘 신축 아파트의 구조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평형대만 조금 늘어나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일반 분양을 많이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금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인지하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준비하실 때가 왔습니다. 이 부동산 시장은 좋고 나쁨을 반복을 합니다. 지금까지 긴 조정 시간, 안 좋은 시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좋은 시장이 찾아오고 있어요. 이 부동산 시장은 내 실력이 좋다라고 해서, 내가 잘한다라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시장의 기회가 중요합니다. 기회에서 잘 준비된 사람만이 결과를 냅니다. 혹시 혼자 하기가 좀 어렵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저희 더낙찰티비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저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동시에 투자자로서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도 좀 잘 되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 자료들을 모니터링하면서 대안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정말 우리 모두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더낙찰티비의 류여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